안녕하세요. 명덕여고 내신 설명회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리뉴어학원 고등부 강사 조윤정입니다. 제 소개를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는 대치동과 목동에서 9년째 내신과 수능 수업을 해오고 있고요. 내신의 경우에는 여고를 전문적으로 담당을 해왔습니다. 저는 수업이나 자료에 대해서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 강사고요. 또 아이들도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학습 습관을 잡아주려고 꼼꼼하게 관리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내신 관련해서 개편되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최근에 서울대에서 내신 영향력을 40%까지 확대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내신의 중요성이 커진 건데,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1등급을 받는 게 더 중요해졌어요. 그런데 올해부터 내신 9등급제였던 것이 5등급으로 바뀌게 되죠. 원래는 1, 2등급 합쳐서 11%였는데 이제 개편이 되면서 10%의 학생들이 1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명덕여고 같은 경우는 작년을 기준으로 전교생 366명 중에서 37명의 학생들이 1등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학생들이 욕심을 내봐서 한번 좀 공부를 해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명덕여고 1학년 내신이 어떻게 출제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험 범위를 볼게요. 지금 범위가 되게 다양하죠. 중학교 때 교과서 위주로 출제되었던 거는 좀 다르게 지금 보시면 교과서, 모의고사, 문법 부교재, 그리고 단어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범위를 가지고서 40문항이 출제가 되고요. 이 중 32문제가 객관식, 8문제가 서술형으로 출제가 됩니다. 서술형의 배점을 보시면 100점 만점 중에 35점 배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배점은 어느 정도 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서술형 비중이 작게 들어가는 학교들이 20점 정도 들어간다는 걸 감안을 해보면 서술형이 꽤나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문항수 자체도 많은데 서술형도 많이 나와서 시간이 조금 부족한 시험지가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범위를 보시면 모의고사도 22지문이나 들어가고 여기 문법 부교재가 3개 과가 들어간다고 적혀 있는데 이게 지문수로 따지면 30지문 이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치면 60지문 이상이 됩니다. 여기에 교과서 2개 과가 추가가 되고 그리고 단어장도 10개 과가 추가가 됩니다. 단어장의 경우는 한 개 과당 표제어가 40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총 400개의 단어에 대해서 학습을 해야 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표제어에 대해서 동반의어나 예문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숙지해야 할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범위가 굉장히 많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범위가 다양하게 출제되는 학교들의 경우에는 학생들이 더러 일부의 학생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어떤 모습이냐면 열심히 시험 범위를 준비를 해오다가 자기가 이제 좀 자신이 없는 어느 한 범위 내지는 두 범위 정도를 중간에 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끝까지 모든 범위를 골고루 학습을 하지 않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을 옆에서 꼼꼼하게 챙겨줄 누군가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특히 아이가 암기는 잘 되고 있는지, 과제는 잘 해왔는지, 제시험을 봤다면 제시험은 통과가 됐는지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고 체계적으로 지도해줄 강사가 아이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출제 비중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말씀드렸듯 이렇게 다양한 범위가 출제되는데 서술형과 객관식 모두에서 그 범위들 중에 문법 부교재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됩니다. 네, 그래서 객관식 31점, 그리고 서술형 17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48점이 문법 부교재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문법 부교재의 비중이 압도적인데 객관식을 한 번 더 살펴볼게요. 문법 부교재, 모의고사, 단어장, 교과서 순으로 비중이 점점 작아지고 있는데 그러면 문법 부교재가 많이 나오니까 문법 부교재만 공부할 수 있느냐? 그렇지가 않겠죠, 당연히. 교과서의 경우 객관식에서 4점밖에 출제가 되지 않지만 서술형을 보시면 교과서가 14점이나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범위 하나 소홀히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어느 한 범위 하나를 소홀히 한다면 상위 등급을 받지 못하도록 시험이 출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작년 1학기 중간고사의 출제 경향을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난이도 같은 경우는 전년도에 비해서 조금 평이하게 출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문법 부교재의 비중이 굉장히 컸고 그리고 문항 중에서도 어법 문제, 문법 문제의 비중이 컸다는 점입니다. 일단 이 문법 부교재를 활용한 문항수가 많았고요. 그리고 문제들 중에서 킬러 유형이라고 할 수 있는 난이도 높은 문제들은 다 문법 부교재에서 출제가 됐거든요.
뿐만 아니라 서술형에서도 어법 문항의 비중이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지를 딱 봤을 때 아, 이 아이가 어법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어법 개념을 얼마나 잘 숙지를 해서 문제에서 풀어낼 수 있느냐, 이런 거를 묻는 시험지였다고 볼 수 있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었다면 1등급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법 문제 한번 같이 보실 건데요. 작년 문제인데 일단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법상 틀린 곳을 모두 찾아서 골라야 합니다. 지금 선지가 5개인데 정답이 1개가 될 수도 있고 모두 고르는 것이니까 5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유형을 아이들이 좀 많이 어려워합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3번에 보시면 that 앞에 선행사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으로 고쳐야 하고요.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엔 what 뒤에가 이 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what이 아니라 명사절 접속사 that으로 고치는 문제였습니다. 서술형에서도 문법 부교재를 활용한 어법 문제를 한번 보실 텐데요. 이 문제는 지금 선지가 9개입니다. 1번부터 9번까지 있는데 이 중에서 틀린 것을 찾아서 올바르게 고치는 것까지가 서술형 문제였고요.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 be left at로 고쳐야 하는데 구동사의 경우는 수동태로 전환 시에 한 세트처럼 함께 전환이 되기 때문에 전치사 at이 현재 빠져 있는데 전치사 at까지 같이 넣어줘서 be left at by로 고치는 게 정답이었고요. 8번 같은 경우도 보시면 by the time 부사절에서 과거 시제를 썼을 때 주절에는 과거 완료 시제를 쓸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have를 had로 고쳐야 하고요. 보셨듯 어떤 한 카테고리의 어법 문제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어법 개념을 묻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어법 기반이 탄탄해야 상위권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년 1학기 중간고사의 경우는 그 전년도에 비해서 좀 난이도가 평이한 편이었고요. 따라서 그 등급을 가르기 위해서 기말고사에서는 난이도가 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범위별로 출제 경향을 살펴보시면 단어장의 경우는 단어장이 고2, 고3 수준의 표제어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거 자체를 암기하는데도 좀 많이 까다로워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표제어 자체의 난이도가 높다는 점, 그런데 표제어만 출제되는 것이 아니라 동반의어나 예문까지 출제가 되기 때문에 범위도 좀 많다는 점이 특징이 될 수가 있고요.
교과서의 경우는 평이하게 출제는 되나 서술형에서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공부를 좀 소홀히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문법 부교재는 말씀드렸듯 상위권을 가르는 요소이자 가장 중요한 범위였고요. 모의고사는 어법 문제보다는 독해 유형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왜 명덕여고 내신 수업을 리뉴어 학원에서 들어야 하는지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자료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는 점인데요. 일단 강사가 직접 제작한 필기본을 통해서 수업이 진행될 거고요. 그리고 강사가 직접 빈출될 수 있는 암기 포인트들을 정리해서 아이들한테 배부할 거예요. 또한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우리 학교 시험 문제 스타일을 얼마나 많이 풀어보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특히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에 자기 학교 문제 유형을 충분히 많이 풀어봄으로써 실제 시험장에 가서 당황하지 않고 유형들을 막힘없이 풀어내게 하는 게 저희 내신 수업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명덕여고 유형의 문항들을 제가 직접 출제를 해서 아이들한테 풀릴 계획이고요. 그리고 두세 번에 걸쳐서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모의 시험지를 만들 거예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충분히 실전 연습을 하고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게 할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범위도 되게 많고 또 다양한 범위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을 체계적으로 꼼꼼하게 관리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한데, 저는 아이들이 그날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공부를 어떻게 해왔고 테스트를 어떻게 봤는지 이런 내용들을 관리표에 빠짐없이 기록을 할 거고요. 그리고 그 내용들을 수업이 끝난 직후에 학생과 그리고 학부모님께 문자로 발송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가 과제를 못한 부분이나 아니면 테스트 통과를 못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밀리지 않고 끝내게 되는지를 계속 제가 체크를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사가 직접 진행하는 클리닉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약점을 좀 개별적으로 보완할 수 있게 수업이 진행됩니다. 저희 작년에 실적을 한번 보시면 명덕여고 같은 경우 대다수의 학생들이 90점대를 유지를 했고요. 그리고 작년에 입시 실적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